안녕하세요, 데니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동안 배웠던 speaking 팁들이에요. 물론 우리가 모든 speaking 팁들을 지금까지 다 배우지는 못했지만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조금 바탕으로 해서 제가 문장을 하나 보여드리고 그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한번 같이 연습해보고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은 제가 드릴 문장은 뭐냐면 그녀의 차에는 4개의 좌석이 있습니다. 그녀의 차에는 4개의 좌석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당연히 있다 없다 할 때 there are, there is 쓰셔야겠고, 그리고 4개니까 그죠? 복수니까 there are four, 그 다음에 좌석 seat, 이제 복수니까 seat가 되겠고, 그녀의 차 안에 in her car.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읽으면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요. 사실은 이 문장을 지난 저희가 또 이제 성인 초급 영어 회화에서 speaking 연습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셔서 한번 더 되짚어 보려고 이 영상을 또 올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볼게요 한번. There are에서 there만 할게요. 우리 are 뺄게요. 비동사. 왜냐면 there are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There are. 누구 이름처럼 there are 이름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r을 아예 빼버리고요. 물론 되시는 분은 there are 하고 잘 하시면 돼요. 근데 난 좀 어렵다면 그냥 시원하게 빼버리시고 there 다음에 four, 그죠? four도 여러분 잘못 발음하시는 게 뭐냐면 F-O-U-R 모음 두 개의 R이 있어요. 그러면 이 발음은 짧은 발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four seats 하시면 안 돼요. Four seats예요. Four. 그러니까 over 하면 입이 한번 나왔다가 들어가셔야 돼요. Four. 그죠? There are four seats. 그죠? seats인데 우리가 아는 전치사예요. 전치사는 어떻게 해요? 앞단어 붙이는 거죠. 그래서 there are four seats in. 그죠? Seats in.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her이에요. 소유격 her. 그죠? There are, R을 하면 안 되는구나. There are four seats in her인데 her의 H도 소유격이 있어요. Her이나 his의 앞에다 H로 시작하는데 이 H는 공식적으로 묵음은 아니지만 사실 발음 잘 안 해요. 그러니까 there are four seats in her. In her로 들린단 말이죠. In her. 그래서 in her 안 해요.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이죠. 그죠? 그래서 읽어보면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자, 근데 there are four seats in her car 이래버린단 말이죠. 많은 분들이, 그죠? 그러니까 요런 발음은 교정을 좀 저희가 할 필요 있어요.
자, 뭐 마지막으로 제가 두 문장을 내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는 그의 차가 좋다. I like his car. 요 표현이랑 그리고 그녀의 컵에는 물이 좀 있습니다 할 때요. There's some water in her cup이에요. 이 두 문장을 여러분들이 다음 제가 영상 할 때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speaking 팁을 가지고요. 오케이? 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제가 그걸 또 한번 풀어서 읽어드리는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so have a great day.